내 머릿속이 조작당하고 있다. 잠자는 동안 벌어지는 끔찍한 진실. 잠자는 동안 내 머릿속이 조작되고 있다는 느낌, 이게 현실일 가능성은? 현대 사회에서 억압과 통제를 느낀 경험이 많으신가요? 잠자는 동안 혹은 그 외의 시간 동안 내 머릿속이 조작당하고 있다는 소름끼치는 개념이 점점 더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사회 전반에서 이러한 사례를 목격하고 있으며 그 심각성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확산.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고통스럽게 괴롭히기 위한 의도된 행동의 집합체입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누구나 포함될 수 있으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담할 수 있다는 사실이 불안감을 더합니다. 그들은 특정 피해자를 타깃으로 하여 불쾌한 말이나 욕설을 속삭이거나 때로는 크게 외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행동은 범위가 매우 광범위하여 동네 사람들 대부분이 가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이 심각성을 더합니다. 해외에서도 유사한 경험을 갖는 피해자가 있다는 사실은 더욱 우려스럽습니다. 가정 내에서의 정신적 고통. 아파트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활소음을 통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도 자주 발생합니다. 그들은 특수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이 섞인 소리를 보내며 피해자를 압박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고립되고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이런 문제의 심각성을 한층 끌어올리는 것은 바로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존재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무너뜨리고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기술에 노출되면서 심리적 신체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상생활에서의 집중력 저하나 불안감, 심리적 트라우마는 결코 간단히 지나칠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 스토킹의 사회적 맥락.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